대충.
준비가 거의 끝났다. 조금만 더 버텨.
커버넌트가 또 온다. 식스, 방어 준비.
잘했군, 스파르탄. 연구실 문을 열겠다.
위치로.
대체 이게 뭡니까?
지식이지. 고대 문명의 산물이야. 이 AI는 관리자야. 그리고 자네들을 운반자로 선택했어.
선택? AI가요?
그래, 그녀는 나만큼이나 자네들을 우수하게 평가했어. 어쩌면 그 이상일지도 모르지. 자네들은 그녀를 아소드의 UNSC 함선 폐기장으로 데려가야 돼. 할시온급 순양함이 행성 밖으로 이동하기 위해 대기 중일 거야.
알겠습니다.
알겠나? 인류는 대적할 힘이 없어. 리치 행성이 무너진다면 멸망을 피할 수 없을 거야. 하지만 어쩌면 이 유물에서 코버넌트에 대항할 방법을 찾게 될지도 몰라. 전세를 뒤집는 거지. 19세기의 유선형 탄환이나 23세기의 초광속 이동처럼 말이야.
만약 그러지 못한다면요?
다른 희망을 찾을 수 있냐는 말인가? 그런 것은 없어. 밖에나 그녀가 결정한 거야. 잘 잡았나?
예.
정확히 말해.
잡았습니다. 헬시 박사님, 노블3가 캐슬 기지까지 호위할 겁니다.
호의는 필요 없네, 중령.
존, 놈들이 아무것도 손대지 못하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대장. 행운을 빕니다.
자네도. 도트, 목표는?
북쪽 3km 지점에서 우측 선회, 방향 050입니다.
거기가 어디지?
아소드의 함선 폐기장입니다. 이 행성을 탈출할 수 있는 유일한 장소입니다. 이동 중이던 호송부대가 소규모 공습을 받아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코버넌트의 대규모 함대도 그곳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UNSC 순양함인 필라 오브 오톰이 그곳에서 대기 중입니다.
쉽게 굴러가면 노블팀 작전이 아니지.